오늘은 아바드 가나요, 밤에?
내일 목요일이다.
오늘 내일
오늘까지는 살아보죠.
아,
와, 루루카가 나왔네, 씨발.
아, 루루카.
뭐,
하하.
이게 신비 뽑기?
신법에서의 성약 5성과 월광 5성은 확률이 같다.
맞아, 종범이, 아니, 승원이 이거 천장 치른 거임?
신단데?
얘 없으면은 크게 못 가.
아, 그래? 못 뽑네.
지금 메달로는 40분 뽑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현재가 1한데?
아, 뭐, 도끼 들고 있는 애가? <laughs> 어지러워지는 중.
실시간 이승원 좆된 슬픈다.
야, 새우마루. 야, 이거.
아니, 뭐, 사성도 안 뜨는데?
돈이.
아직 판 거야, 지원?
팠어. 올래?
왜 없냐?
아, 그 이름 바꿨어, 지금.
아, 이름 바꿨어.
아, 초대 좀.
아, 오세요, 오세요. 아, 이거. 아, 너무 보기 귀찮은데, 이거. 아, 물 한 번만 갈자, 이거. 아, <laughs> 너무 많아졌어, 애들.
알아.
물 한 번만 갈자, 이거. 아, 씨. 아, 지 혼자 보니까 머리 아프네, 이거. 아.
와우.
어, 너 와라.
야, 인파 받고,
대박. 너도 와라, 디트.
몰라.
올라와라. 알카 꺼져, 53대.
오, 손질 52 개꿀?
달달하네. 어?
어.
<laughs> 아이.
와.
있길래.
나도 하이라는 듯. 잠깐만, 잠깐만, 나 계속 만져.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와.
어, 그만할게.
예.
부하.
<clears throat>
악마 같은 새끼 1500인가 봐.
500이야?
아, 갑시다, 갑시다. 준비됐어.
오케이.
빨리 올렸네.
Let's get it.
발탄 벗기기.
발탄 버티기.
<laughs> 예, 이승원, 존나 세지는 중.
안 돼.
날아가라요.
아,
아! 대략 아이리스 200원짜리.
성기한테는 어디 갔죠?
아,
대략 아이리스 200원짜리. 안 돼.
<laughs>
아, 안 돼. 난 이런 미래를 감당할 수 없어.
대충 한 번 더 200원 짤. 한 번 더? <laughs>
전장인 거야, 이러면?
가자.
야, 내가 한 번 더 어디서 나온 거냐, 이병헌 짤 그거?
아,
드라마에서 나온 거야?
어떤 거?
아용.
그 이병헌 짤이 있는데.
그거, 안 돼. 그거는 아이리스잖아.
어, 아이리스 아니야?
그 한 번 더 짤이 있었는데.
무대에서 춤추는 거?
한 번 더, 한 번 더 뭐지? 한 번 더 짤은 기억이 안 나네.
뭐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뭐였더라? 이병헌 짤은 대부분 근데 그거, 뭐냐, 내부자들 아니면 <laughs> 아이리스인데.
어디서 나온 거지? 아, 찾아봐야겠다.
뭐라?
예.
말라키르는 저 시간대만 열리는군요.
뭐야, 다 된 거야?
나 4번.
아, 싸이 뮤비에서 나왔네요.
1400개가 생겨버린
ABB야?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아, 씨. 씨, 씨.
신비로워지는 소환. 이제는 나와야 할 때야?
뭐, 장기백온.
장기백이라니 너무하네요. 바로 지금.
오, 오, 아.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엄기백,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엄기백.
마지막은 10연타? 아니네요.
무슨 색이 좋은 거야?
보라색.
보라색이래.
보라색.
보라색인데, 보라색 나오고 옆에 꼬마애가 한 명 나와야 돼.
남자애 여자애.
어렵네.
야, 오른쪽에서 한 명 나올 거야, 오른쪽에서. 보라색이면.
아니, 0.6이 오면은 무기 20에서
나니, 누구, 어그로 누구냐?
아니, 아니.
20강 그 강화 확률보다 낮은 거 아님?
아니, 먹을 누구야? 꺼져, 나와라.
가네요. 예.
<laughs>
예. 잘 놀다 갑니다 하고 가시네.
어때요?
먹었니?
와, 와, 천장 치겠네, 조만간.
어, 맞지.
아휴, 두 번 연속 보니까 어지럽네.
응? 아, 이거를 단타를 치네. 그냥, 남자답게. 조금은 무서워. 어차피 천장 칠 거. 몇 분만 누르고 천장 치자. 아, 근데 타가에 달달하더라.
무서워 자기도 아니라고 저저저저.
나도 타가, 그러니까. 나도 화라비 먹기 전에 하나 먹고 시작해가지고. 응.
보랏빛이 언제 터지는 거야?
한 번 나왔을 때 한 번 뽑기로
그러니까 이제
0.625% 확률로 나옵니다.
4성 이상이 나오면 노란색 뜨는데 아마 한 저거 확률 개낮지 않나 저거?
보라색이 떠야 좋아. 보라색 안 뜨면
보라색 4성이 0.9%고 보라색 5성이 0.625%야. 보라색 뜰 확률이 1.5%인 거임.
그냥 이제 저거 뽑으면 무품 90이야 저거.
무품 90대임.
<laughs> 내가 미안하다.
근데 그거 알아? 이제 승훈이 아까 한번 뽑았어.
아, 그래.
해냈다.
승훈이 한번 뽑았어 아까. 지금 루루카도 똑같잖아 확률.
마, 보라색 나왔어?
아 루루카 뽑았어.
방금 뭐야, 5성한테 하나 뽑았는데?
그로제 뽑음?
어? 루루카? 아까비.
어, 다 그래.
아, 뽑고 있었어? 말을 해야지.
10회 뽑기 한번 하자.
남자답게 한 번 하자.
야, 10번 누르자.
아, 이거 10회를 안 하네.
지금 나온다. 지금 누르 나온다.
어, 어차피 컨텐츠. 아, 뭐, 고급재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빨리 10번 해.
어, 그러고 싶다면.
야 500개 남을 때 10회 뽑 가자 그러면. 딱
야, 10번 눌러야 돼.
아, 이거 10번 눌러야 빛이 나오지.
500회 10뽑 가자 500회.
지금 한번 해야 돼.
오!
봐봐, 나오잖아. 봐봐, 나오잖아.
오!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승원!
어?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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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와! 나오네, 진짜로.
바로 나오지. 내가 말했잖아. 이 씹년아.
아니 승원!
내가 말했지,
진짜 나오네.
예지된 운명을 이루려
나온다고.
승원 누가 10뽑 승원 빨리 10뽑을 했어야지.
친히 강림했도다.
진작에 10뽑 했으면
그러니까,
법은 분명히.
나왔잖아.
아니, 10회 했어야지.
나왔잖아. 어?
어.
이상으로 하는 이유도 없었다고. 쓴다같이 이길 뽑아니까 안 나오는 거야, 이 사람아.
그니까. 진짜같이 1뽑 할거 안 나온 거 아니야, 승원.
아, 찔끔찔끔 싸움 뭐하노. 한 방에 싸야지.
그니까, 도루 새끼만 어?
그니까.
찍찍 싸면 어떡해.
지금 이게 찔끔찔끔 싸니까 안 나온 거잖아. 그니까, 승원 찔끔찔끔 싸가지고 뭐 언제 모아, 어?
결제 태도가 옳지 않았다고, 방금은. 딱 신혼부부 가까이 눌러줘야 이제, 이
그니까.
광이 부족했네.
친구는 될 친구구나 하면서 넣어준다고.
맞지, 맞지.
자, 이제 문제는 전생들 콜라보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씨발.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좀 배포 주겠지?
<laughs> 답이 없음. 어떻게 먹어?
아니, 배포 안 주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이번에. 아, 너무 심하잖아, 씨발.
나 없어.
픽업이. 어떻게 하란 거야?
그치. 저기서 이제,
아, 2주 쉬고 다시 픽업이 말이 돼?
이 게임 뽑기 재화 현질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씨발? 그니까, 대놓고 과금유도 아니야, 씨발. 어떻게 뽑으란 거야, 저거.
근데 그런 게임이잖아.
그런 게임이긴 해.
그런 게임이야, 원래. 원래 그런 게임이, 알지, 알지.
알지. 누가 몰라.
아니, 그런 게임인 거 알고 하는 거 아니야.
알고 하는 거 알지.
그게 후보 게임인 거, 그게 후보 게임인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렇지.
아니, 요즘 들어가지고 심해졌다니까, 이게. 나는 아니랬는데.
음.
한정, 한정, 비한정, 한정, 한정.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기서 돈 뽑고 로아 개발자들이 월급 줘야지.
맞지.
여기서 돈 뽑아야 됨.
<laughs> 너무 좋아, 기모링.
그네. 좋네.
야, 연캐 공 4000 돼야 돼? 이번 세팅했는데 3.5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야, 영캐 탭 빼. 요즘 안 써.
안 써?
요즘 영캐 뽑는 거 본 적 없는데?
아, 기거 키워놨는데 집 안 쓴다고?
가끔 써. 가끔. 근데 보통 랑디랑 그거 나오면 샬롯을 뽑지. 나는 영캐로 쓴? 요즘 영캐는 뽑아본 적 없는 것 같아. 샬롯이 있으니까.
근데 영캐가 면역 주니까 좋은 거 아닌가? 은신이랑 다 지워주잖아.
요즘 면역 안, 요즘 면역 안 뜨잖아. 근데 연캐를 랑디보다 속도 빠르게 할 자신 있음?
랑디 쓰잖아.
아니, 아, 그건 아니구나.
굳이 그렇게 할 이유는 없지 않나? 공중런만 있으면 되니까.
난 연캐. 새끼, 이 새끼 뽑으면 그냥 뭐, 탱커도 못 잡고, 이렇게 벌어질 새끼.
음.
근데 이것도 같은 카드를 여러 개 뽑아야 되는 그런 게 있어?
샬롯은
어,
있긴 한데 강요는 아니야.
약간 영어 하나가 있으면 카운터가 있고,
강연은 아니야. 근데 그냥
저기 왼쪽
봤잖아. 아, 근데 관통셋 없는데, 아직. 관통은 어떡하지?
반영의 스몰레토.
한동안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올 이유가 없어 솔직히 말해. 아니 근데 너가 있는 것도 대부분 안 나왔어 대부분. 생각해봐. 지필도 안 나온 적도 있고. 지필은 안 나올 것 같고 쟤는. 지필은 100%라서 지금 100% 안 줄 것 같고.
그냥 풀었잖아.
쟤는 1년 됐다 이제. 졸라 멀었지. 맥클이 안 나오잖아. 지금 맥클 없다고 꼬는 사람 존나 많은데. 나였어도 맥클렘. 뭐냐 쟤?
아니, 저거 자리를 만들어놨네.
아, 저거 왜 만들어놨어. 존나.
아, 아, 너 안 깼니?
아, 너 IP 안 밀어가지고.
아,
선별 소환 열려 막혀있잖아 아직. 야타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지금 쿨 안 돈 게.
뭘,
샬로도 안 돌고. 아, 샬로 돌았구나 한번.
할로 아까 한 번 했잖아. 승원이 뽑을 때.
샬로 한 번 했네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출시순 사이클 맞추는데 월샤의 다음이 잠비라 아마 높은 확률로 잠비야.
밥 먹, 아, 지금 뭐 시켰냐?
어, 나 아직 안 시켰어.
밥?
아, 그니까 부모님 지금 연락이 안 돼서 아까 그 병, 그 뭐냐, 그 물리치료 받으러 가셨는데 이제 뭐야 밥 같이 이제 드실 거냐고 이제 좀 물어봐야 돼가지고 전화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물리치료 중이
아, 나가. 아,
치료 받으신 것 같아요.
잘 못 받으시는 것 같은데 느낌상.
어차피 다른 거 빼면 되면 밥 먹고 와서.
아,
어, 맞기는 해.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밥 먹고 안 했잖아.
응, 갔다.
에버그레이스의 둥지 필드보스? 이게 뭐야? 추호 말하는 거 아니야?
뭐야?
추호 맞을, 헌재 추호 맞을걸?
아, 나 제가 좀 많네.
당신의 운을 또 방문해줘요.
이걸 또 왜 임시 제한 조치한 거지?
아, 이거 괜히 또 나 혼자 먹으려고 시켰다가 부모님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시면 그것도 나름대로 갑분싸인데 이거. 아, 씨, 이거 어떡하냐. 근데 너무 배고파.
배고프면 먹어야지.
먹어도 상관없지 않나? 먼저 먹으면 안 돼?
아, 근데 이제, 그러니까 시켜 먹을 건데 괜히 또 부모님 오실 수 있으니까 물어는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계속 전화 걸고 있는데 이게 근데 안 받으시는 거면 애초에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안 받으시는 거겠지.
물리치료 받으니까 받는 거 아니야?
야, 너 반격할 거냐, 속도할 거냐?
오케이, 그러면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라비?
든든하게 국밥 한 사발이 해야겠다.
그럼 반격 라비 할 거야, 평라비 할 거야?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응?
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정의는 베어주마.
치무치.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아니, 면역을 진짜 하나도 안 썼네.
그들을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아니 저거 그 빛의 천사 안젤리카 저 기타격 개바 아니야?
상대해주지.
아, 전화 오셨다.
혼돈이야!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지금 풍소린 약간 재조명 아니냐, 저러면.
거예요.
디버프 해제.
차가운 혼돈을 선사하지.
아, 근데 뽕소리는 쓰는데 너무 별로 같아.
나도 사실 쟤 빼고 한테네한테 흡혈 맞추긴 했어.
나도 어차피 흡혈 빼버렸어. <laughs> 근데 제인한테 있는 게 좀 아깝더라고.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어, 쟤한테 있는 거 보고 꼴 받아가지고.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
나 쟤랑 리리아 지금 처분했거든? 오늘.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에휴.
절망을 받아들여라.
아, 릴리아스 빼야 되나? 나 릴리아스 효자를 바꾸고 싶어가지고 지금.
모든 존재는 영원한 안식을.
소절 일리아스는 안 하려고 이제. 할 이유가 없더라.
효저 2배, 그치?
면역 어차피 풀리고 그 새끼 해제 못할 건 못해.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
요즘 내 효자로 천재를 특허를 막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릴리아스.
그러니까 그냥 막을라 하지 말라니까? 막을라 하지 말고 그냥 시리 끼고 그 딜리에서 한 다음에 죽으면 3써.
해제를,
그게 제일 낫더라. 딜리에서가 제일 좋은데? 지금은. 쓸 거면.
그치. 씨발, 뭐라 거라고 없어.
<laughs>
아, 진짜 뭐라 거라 진짜 너무 부족해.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딜리에서 3상만 하면 되는데.
지금, 아유, 화라비 지금 해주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조금 진지해져 볼까?
아, 화라비.
화라비 해줄 게 너무 없네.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부의 한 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333까지는 되는데.
당신의 의지를 믿으세요. 문은 열리지 않아요.
나 이제 씹고 와야 되겠다.
당신도
손절 잘못 들어오는 게 너무 사기야.
먼저 진입한다.
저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이 전체 공격 맞으면 터지는 거지, 저게. 아, 너무 사기다.
필멸의 시간이 다가오는 그 어떤 운명도 이 검을
어우, 전화 안 걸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리얼.
피할 순 없다.
20분 뒤에 오신다네요.
아, 저 뭐야.
뭐, 지구가 반으로 쪼개진 거임?
가면의 발소리가
아니, 저 뭐야. 상태가 그냥 반갈죽 당했는데, 진짜.
행성 가르기.
이게 스트라제스.
하찮군. 여기다!
개좋긴 하다.
힘내지. 방해한다면 쓰러져.
저 와이번 원펀덱 하는 거 보고 진짜 개소름 돋았네.
공포에 물들 시간이다.
스트라제스.
한계를 시험하지.
이겼네.
SeungWon Lee 와이번 그럼 얘로 놀아, 이제?
더 많은 죽음을 보여주지.
그건 아니지. 아. 근데 세팅만 하면 빠른 건 맞지, 근데 이게.
아, 이건 킬러지, 킬러.
와이번 원턴이 말이 안 되는 거지, 애초에.
나 원탄 노릴 거면 스트보다는 그냥 세크로 해가지고 그 조절 잘해서 하는 게 제일 무난해.
난 언제나
아, 세크로 돼? 원턴이?
세크도
여신의 은혜라
전력을 다해.
되긴 해. 삼수 존나 세가지고 걔도.
믿습니다.
근데 디버프 좀 많이 쌓아놔.
아,
쿨 맞추는 거랑 존나 힘들어.
아.
상당히 어렵더라고.
기합을 넣고 전세를 뒤집어주지.
대퍼랑 하면 괜찮긴 하던데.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근데 암살자 이런 애도 하나 나오네.
長話はもうおしまい。
이런 암살자 처음 보네. <laughs> 맨날 암살자 하면, 이 게임 암살자 하면 맨날
축복이 거예요.
어디 실력 좀 볼까?
퓨어 딜러들밖에 없었는데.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약간 디버프 막 거는 암살자가 나올 줄 몰라.
열리지 않아요. 당신은
아, 근데 이 캐릭 너무 역하다. 이거 비타격 이게 뭐야, 이게.
상대해주지.
아, 타격으로도 만들어놨어야 돼. 이거 너무 사기야.
아니, 너무 역한데, 이거?
절망을 받아들여라.
킨 넘사이.
피할 수 없는 결말 앞에 사라져라.
아니, 이러면 메룰이 왜 쓰? 아니, 메룰이 그냥 쓰레기잖아. 그 존재 의미가 비타격이었는데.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아니, 3인 비타격에, 전체 비타격에 해제한 다음에 지금 강구를 진짜.
방해한다면 쓰러져.
이거 좀 선 많이 높지 않았나? 두 개 해제야, 게다가. 지금 하나도 아니고.
外しませんよ。
어떻게 대처하라는 거야, 이거.
누구 머리에서 나온 이건가.
그리고 전체 공격 맞으면 행계증 각이에요, 아군 전체. 아, 자기 본인의 행계증.
선사할 것은 파멸 모든 것을 부숴주지.
사기 아니야? 본인 행계증 후에 하나 해제해주고, 어?
사기 맞다.
기절 면역에, 씨발, 어? 대처를 어떻게 하라고.
차가운 혼돈의 무의미한 저항에
천재 저거 사성 상시지 월광.
상시 월광이지.
위험해요.
한정 월광.
비켜주세요.
한정 월광이면 다 뽑을걸?
아,
없으면 게임 못함, 그거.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저건 좀 에바긴 하다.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
화면이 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그냥.
<laughs> 실세즈 오더 하라니까 너도. 너도 키워 실세즈.
이 새끼 나보고 좋다고 키우라면 지는 안 키운다? 이 쓰레기 새끼, 이거? 이거 개새끼라니까, 이거 완전? 어? 아이, 씨발년아. 나보고 키우라면 반격칠 세즈. 뒤질래? 직원 졸래 마렵네.
야바론.
당신의 운을 시험해 또 방문해줘요.